안녕하세요, 윰나입니다. 오늘은 친구랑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에 가보려고 합니다. 아울렛 야외에 그 크리스마스 때문에 예쁘게 해놨다고 해가지고 거기 오늘 구경 갑니다. 출발!
아, 자리에서 일어나
미안하다. 와, 색깔 봐.
진짜 이거 이러다가 찰칵 버튼 눌리면 어떡해.
아니야, 조심조심하면 돼.
조심조심. 동창.
인스탁스 미니 십일.
어?
이것도, 이것도 여기 있다, 그거. 거기에.
뭐?
고무.
이거 아니야? 아, 여기 안에?
응, 응, 어, 여기 안에.
아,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셀 이거 이거 셀피 셀피 모드로 된대던데.
내가 넣어놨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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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셀프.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어, 우와. 아, 몰랐어.
그래서 그래서 약간 너가 안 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살짝 무서우냐 무서운 거 나도.
아, 혹시, 혹시, 어, 난 내 게 아니니까 혹시 확 했다가 부러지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래서
와, 예쁘다, 색깔.
되는데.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쭈입니다. <laughs> 제가 곤젤도 두 개 줬어요. 쭈랑 일본에서 먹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친구랑 여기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에 도착했어요. 와, 오늘 날씨 근데 좋다. 이것 봐. 쩔지?
응.
뭔가 여기 입구로 들어가는 건 처음이다.
어, 어디로 들어가 그러면?
맨날 주, 차로 주차한 다음에 들어가거든. 큐알하겠지?
우리 우리 동생 어디 못 돌아다니더라. 이게 이제 이제 아이 쇼핑을 하는 거죠.
맞지. 아이 쇼핑 좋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열심히 꾸며놓은 그런데 이제 구경 좀 하다가 인후로 넘어갑니다.
인후 좋지. 아, 원래 주말에 그 크리스마스 마켓 하는데 평일이어서 안 하는 게 너무 아쉽다.
거짓말이라고 해줘.
그러니까.
거짓말이야.
체리인가?
이, 이게, 이게 난 이게 궁금하잖아. 어.
체리구나. 체리 맛이 체리 들었다.
아, 체리맛. 특이하네. 저 크리스마스 이거 하나 주세요. 네? 아, 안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찍었어?
아, 이거 뭐야?
엽서인가?
엽서인가? 오, 대박.
오.
예쁘다.
가, 가로로 해줘? 가로로?
네, 나이키 구경할 겁니다. 어. 난 삼십육 점 삼, 삼십육 점 오. <laughs> 크록스. 나 이모도 살 거지롱.
난 모르겠지롱.
이거 돌체 쿠키라떼랑 캐모마일 엘릭서를 주문했어요.
가라앉고 있어.
그니까 안 돼. 원래 곰돌인데.
어떻게 된겨?
그니까 실망했다.
실망스럽군.
곰돌이를 기대했는데. 아카산 쿠키. 아니 쿠키래. 초코파이.
뭔가 냄새는 딸기 냄새 나는데.
어, 그러게. 딸기 냄새 나는데?
이상하다.
응.
어때? 맛있어?
맛있다.
진짜?
먹어볼래?
한 입 해볼게.
맛있어.
오, 맛있다. 되게 밍숭맹숭할 것 같이 생겼는데.
어. 음. 너 이거 색깔 너무 연해가지고 되게 밍숭맹숭하겠다 했는데.
그러니까. 그치?
아, 맛있다.
그치, 맛있지? 약간 달고나 맛 나지 않아?
어, 맞아. 안에 초록색이야.
뭐야, 초록색. 맛있어? 초록색이 뭐지?
몰라. 녹차?
맛있다.
응!
그냥 생각보다.
이거 체리 맛 나.
음.
어때? 좀 예쁘게 나와?
응.
아, 예쁘다.
와, 사람 많아졌다.
어, 이때가 훨씬 더 많네, 역시.
근데 저녁이 더 예쁘다.
음.
확실히.
감성 파괴.
추워. 손이 약간 근데 그게 움직 아 잘 안 움직인다?
그니까. 노빠꾸다 진짜.
여기 봐.
근데 아까 걔가 킥보드 타고 갈 때 <laughs> 내 운동화 밟고 지나갔다.
아 진짜?
<laughs>
저희는 이제 인하대 후문 쪽으로 가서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여기 인하대에 있는 온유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이건 라떼랑 초코라떼랑 이건 진짜 버터 쫀득바, 이거는 친구가 먹고 싶다 했던 딸기 가토 쇼콜라.
쫀득빵.
이렇게 약간 저녁 겸 좀 많이 시켰습니다. 안에 이거 뭐지? 어, 뭔가 양갱 느낌인데?
어, 그니까 뭔가 있는데.
그니까. 얘가 왜 시그니처일까?
똑같아 맛은?
그냥 라떼 맛인데. 음, 어, 맛있는데?
그래?
이거 안에 뭘까?
약간 밤. 엄청 크다 근데.
음, 그니까. 오, 인정. 감성 인정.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 것 같습니다.
인생 내 거도?
아, 인생 네컷도 찍구나. 아, 사람 많다잉.
아는겨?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
<laughs> 저희는 이제 집 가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안녕.